자, 막판은 우리 이바.
이바.
어쩔 수 없는 거겠지. 도망칠 수는 없으니까.
근데 이바가 맞네. 딱 봐도 이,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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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루트 쓰고 있지 지금 다들. 아이고, 이때 나는 골반 연절. 바로 자히르 루트 타버려.
믿음의 얀.
연못 사람 많은 거 살짝 걸리긴 하는데 이 정도면 양호해, 양호해. 클린한 편이야.
한 방 한 방을 치명타를 꽂아놓는 소수얀 가겠습니다.
소수야. <laughs> 살벌하네요. 메롱티 보유자의 이바 국밥 루트. 와, 이거 되게 설득력 있게 만들어놨다 이름을.
아, 역시 이 항구는 전세내는 게 참 좋아요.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이바님, 여긴 제가 다 털어갑니다.
잘 먹고 갑니다. 꼭.
님은 거기서 고생 좀 하시고요.
신기한걸? 그 애랑 자주 걷던 길이랑 비슷해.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겠지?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겠지?
어? 천 하나도 안 나오면 곤란해. 어? 곤란해.
뭐라도 들어있으면 좋겠는걸.
이런 식이면 이 누구야? 딱 돼. 너 내 템 다 갖고 있잖아.
이렇게 만드는 걸까? 힘을 써야겠지.
이 자식아. 나 가시탱탱볼이야.
오우야.
뭐가 오이한데요.
아, 어디 보자.
여기까지만 찾아보고 바로 이제 연못으로 넘어가는 걸로. 없네. 없으면 어쩔 수 없지.
세수라도 할까? 아, 어디 보자. 이렇게 만드는 걸까? 이 정도는 나쁘지 않겠지?
오이씨.
슉슉슉.
써야겠지.
새끼.
아, 어디 보자.
누구야 너?
빨리 끝내야겠어. 잔혹한 이야기랍니다. 야? 힘을 써야지.
아니 왜, 왜 여기서 내가 하이에나를 당해야 되는 건데.
뭐야? 뭐야?
아프지? 이제 멈출 수
아, 나 하이에나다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일단 달려가 봄.
아니 너무 스무스했는데 게임.
그러게, 나 지금 되게 실수했는데 이거.
이제
오 쉣.
개센데?
이게 소수연? 와, 발차기 개 아파 보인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범죄를 했으면 너도 당할 각오를 해야지.
그 이바템 좀 다 챙겨, 나, 챙겨. 어?
정신 차리고 있어요.
약간 나랑 싸우던 애.
많이 했어요. 이제 최종 정리예요. 어떤 느낌인가요?
오, 오. 와, 뭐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미쳤구나 니네.
쉣. 이바, 이바, 아, 이바 좀 이따 내가 보고. 저 살려주세요.
일단, 일단 어디, 아 거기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어요. 오, 세다.
야, 무슨 뭐냐?
이게 소수연?
야, 진짜 이거 할 걸 내가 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거의 풀템이네.
그건 그래.
<laughs> 템 맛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니가 일단 생각해 이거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지금 너한테 너한테 어어 빨리 빨리 살려야 되는데. 어.
일 분이면 충분하지. 일단 내 시체랑 여기 있는 이바 시체 기억하고.
얀 뭐냐? 방금 아니 솔직히 나도 잡을 줄은 몰랐거든. 그냥 에라 모르겠다고 싸운 건데 딱 평타를 쳤는데 이바가 죽을라 그러는 거야.
음.
한 대 한 대 맞고. 놀라웠어.
세네요.
네, 놀라웠네요 이거.
이거 개빨리 탈출해야겠다 이거.
템 아무것도 안 좋았다 그냥.
아, 도망쳐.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이거 먹어라.
생지도 모르게 돼.
아이. 근데 아까 그 이바가 내가 필요한 걸 많이 가지고 있을 거라 생각해.
세수라도 할까? 이런 광경은 좀처럼 익숙해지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얘가 진짜였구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사람들 여기 거의 없다.
어디 보자.
안전 안, 안전 이거 완전 안전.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어, 잠깐, 나 절, 절 갔어야 되는데. 망해버렸군. 내가 내 시체를 뒤지는 이 기괴한 모습.
잠시 빌릴게.
저 저 친구 뭐야? 저 내가 죽인 애 누구지? 저 수아도 스승이었는데 한번 보고 오지.
맑은 소리겠지?
아, 수, 수학고 내가 다 뒤졌어 이미.
아 오케이.
내 소중한 초코파이 박스 네 개가 증발했네요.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걸까?
어?
아, 어디 보자.
아, 나 이거 모래산 가야 됨 지금.
어 나 부캐 나옴.
힘을 써야겠지.
본캐는 안 나옴?
미안해.
모래사장?
어, 어, 가죽.
어쩔 수 없어.
어, 모사, 모사.
걷는 게 좀 불편하네. 음, 잘 모르겠는걸.
꽃갱이랑 원석 무조건 먹어야 돼. 그래야 무기가 나온다.
손재주를 이렇게 써보네.
나 운석 먹음.
사람이 있는데?
이걸 주는 이유는 뭘까? 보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빨리 끝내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얀, 얀캐리인데
야, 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
미쳤는데, 얀? 너무 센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망원 카메라?
이런 내가 싫지.
나 이미 있어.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어쩔 수 없는걸.
먹을게. 먹었고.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와, 방금 얀캐리, 리얼 얀캐리인데?
잠시 쉬어야겠어.
궁 지렸지.
어, 나 별로 힘을 못 썼는데 방금.
야, 운석 너 갖고 있어라. 난 라이터 갖고 있다가 혹시 생나 먹으면은 일단 일 분?
모래, 어떤 느낌이었더라?
나 아직 곡괭이랑 그걸 못 먹었는데 원석을.
비어있지만은 않기를.
큰일 났네.
딱 드셔.
금괴를 만들어야 황금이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무튼 만들어야. 제가 여기 없으면 숲, 숲도 있긴 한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비어있지만은 않기를.
큰일났네.
예전에는 숲속에서 사는 상상도 했었어.
원석만 먹으면 돼, 원석만.
비어있지만은
오호, 먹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있는 것 같아. 손재주를 이렇게 써보니 이제야 제대로 던지는 느낌이야.
아, 이거 생나 먹을 생각은 못하겠다. 그냥 버려 저거. 씨.
텔루리안 타임피스?
이십 초?
뭐라도 들어왔으면 좋겠는걸.
어, 생나 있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나 주작자문 나오거든?
오케이, 오케이.
예전에는 숲속에서 사는 상상도 했었어.
정수 안돼, 냅두셈. 오케이. 저 위에 내가 버린 그거. 손장갑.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니, 원석은 다 먹었는데 곡괭이가 여기 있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겠지? 이제 꽤 잘 만드는 것 같아.
가죽 하나?
금방 끝날 거야. 빨리 끝내야겠어. 미안해.
가죽.
어쩔 수 없어.
가죽 어디서 먹어야 되나?
가죽 나 하나 있어.
님 우치하, 우치하 먹을래요?
저기 동물은 없으려나?
오, 오, 나 우치하 필요함.
우치하 나한테 있음. 여기, 여기 부시에 있음. 내가 먹어놓고 깜빡하고 있었다.
어디 있다는 거야? 가, 가죽 여기 가죽.
저, 나 있던 부시. 부시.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
아, 그러니까 너, 너 주려고 들어, 들고 있었다가 깜빡하고.
어디 보자.
왜 템창이 모자란가 했네. 오케이. 주작 떴다. 소스는 혹시 모르니까 들고 있죠.
혹시 모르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럼
<laughs>
가벼운 죽음으로 만들지 않을게.
자, 아, 나 신발을 만들어야 되는데 종이를 먹어야 되네. 양궁장. 성당?
가자.
성당, 성당.
홍당?
성당에 종이 있을라나? 양궁장 시작 많았지, 사람.
님 여덟 시 오십 분님 탈주하셈.
사십구 분임.
<laughs>
풀냄새랑 나무 냄새 맡아보고 싶은데 오랜만에 기도라도 해볼까?
어? 종이 먹었다, 씨. 잠깐, 생나 지금 남아있는데 없지, 아예.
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 아래 유키 혼자.
씨씨 먼저.
손재주를 이렇게 써보네.
이걸 주는 이유는 뭘까?
자, 어디 가볼까.
날카로운 물건이 많아 보여.
늑대도 털렸겠고 이러면 여기 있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항구 가서 곰이나 보실?
응.
뭐라도 들어있으면 좋겠는걸.
응?
딱 돼. 크, 나 크게 돔.
이런 광경은 좀처럼 익숙해지지 않네.
묘지로 빠졌다.
덕분에 중간에 있는 이바 시체에서 카바나 제로를 먹을 수 있었습니다.
모두 편안히 잠들었기를.
오케이.
어? 내가 이런 걸 만들었다고?
항구 가자. 아, 위클. 번화간데, 이거?
번화가. 텔타워가, 어? 죽여놓든가.
아프지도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굿.
깔끔했구만.
야, 레전드네.
예전에는 숲속에서 사는 상상도 했었어.
쿨감이 너무 부족한데 이거? 이걸 껴야 되나?
시력은 나빠지지 않아서 다행이야.
이러면 체력이 너무 부족해.
조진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밑에 전설 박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 묘지로 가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 대이? 어디랑 어디냐? 치지 말자 이러면.
음.
이걸 주는 이유는 뭘까?
쿤달라. 내 거지 이거는.
꾼달라?
예전에는 숲속에서 사는 상상도 했었어. 이런 광경은 좀처럼 익숙해지지 않네.
성당으로 오나?
와주는데?
근데 또 저번처럼 우리가 <laughs> 위클 치다가 갑자기 나타난 적들에게 싸먹히는 대참사가 공장으로 가네? 오, 가다 마네?
모두 편안히 잠들었기를.
오우.
씨씨, 성당 씨씨를 일단 먹고. 사실 이바라서 빠르긴 하거든?
시력은 나빠지지 않아서 다행이야.
그냥 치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그 욕심.
체감은 바로.
상대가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아프게 하고 싶지는 않았어.
그냥 치, 샤샤샤샤샤.
그럼 바로 가 일단.
왜 나야, 왜 나야.
힘을 써야겠지.
나이스.
혈팩 하나.
혈팩 둘, 혈팩 셋.
아, 잠시 쉬어야겠어.
상대가 어디 있는 걸까?
오랜만에 기도라도 해볼까? 헛된 죽음으로 만들지 않을게.
개쎄네. 숲에도 없고. 학교, 학교에 있으려나? 아니면 항구? 항구 가보자. 항구 가서 파밍도 좀 하고.
응. 잠깐만. 정화수 내 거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학교에 있었네. 항구 가서 파밍하자 그냥.
그래.
바람이 차갑네.
어차피 쟤네 숲으로 와야 돼.
음.
그럴 거면 항구에 있는 곰들은 다 우리 거고.
필요한 물건이 있었으면 좋겠어.
이오디 슈트,
아래까부터
금방 끝날 거야. 이런 걸 원한 거야? 이렇게까지 해야 할까?
미스릴.
미스리얼 and 유리판.
저 운석도 있고 하니까 어? 전설 박스 까고 성당 가서 물 떠가지고 갈아 먹으면 되겠다.
바람이 차갑네.
음.
일단
<gasps>
뭐 나옴?
열어볼까?
봐, 내 옷을 봐줘.
불드?
빨리 끝내겠어.
딜은 네가 해. 나는 그냥 다 죽여버릴 테니까 쟤네. 어차피 주, 그 소수에서 주작섬으로 바꾸는 순간 공항 광학미체가 퍼펙트한 그 약간 시너지가 아니기 때문에 광학미체 버릴게.
희망을 버리지 않게 해주세요. 흘리지 않게 조심해서. 조금 익숙해졌어.
어? 숲이다.
아, 가지 마라. 나 지금, 지금 운석 그거 돌, 돌 만들, 그 물 만들게.
무게는 느껴져.
감카?
조금 익숙해졌어.
야, 이거 하나씩 먹어라.
인벤토리가 왜 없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냥 가서 맞짱 걸죠?
가자.
아프게 하고 싶지는 않았어.
와드 있음?
응.
망원 카메라를 버려놓고 갔다고?
풀냄새랑 나무 냄새 맡아보고 싶은데.
학교인 거 알고 학교를 먼저 갔네.
힘을 써야겠지.
내가 맞아.
아, 와드 쓰지 마. 아니, 쓰지 말지. 부시 체크 내가 하면 되는데.
학교 정말 그리운데.
여기 다 보였어, 보였어. 여기다 와드.
아프게 하고 싶지는 않았어.
내가 먹게, 내가 먹게.
빨리 끝내야겠어. 아, 잠시 쉬어야겠어. 힘을 써야겠지.
마이크 피.
학교 정말 그리운데. 써야겠지.
잠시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힘을 써야겠지. 빨리 끝내야겠어. 아, 잠시 쉬어야겠어. 아프지도 않아. 힘을 써야겠지. 동아리 활동했을 때 정말 행복했어.
뭐야? <laughs>
병신.
아플지도 몰라. 빨리 끝내야겠어. 빨리 끝내야겠어.
나이스.
아플지도 몰라. 힘을 써야겠지. 멈출 수 없어.
생존자가
와, 얀, 얀, 얀 슈퍼 캐리 미쳤다.
오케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캐리 인정합니다.
아, 야, 이거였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그냥 한 방 한 방 녀석들에게 공포를 선사하는 얀을 했어야 됐네.
보수?
와, 이게 소수얀이지. 딜량 빨리. 어?
두 배네요.
아, 초반에 이제 제가 만들었으니까.
아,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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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인정합니다.